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되면서 물가를 찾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. 그만큼 안전사고 위험도 커졌는데요. 춘천에서 삼십 대가 물에 빠져 숨지는 등 도내 곳곳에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주말 사건 사고 홍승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소방대원들이 급하게 강물로 뛰어듭니다. 사고가 발생한 건 지난 주말 오후 세 시 이십 분쯤 춘천시 남산면의 한 캠핑장 앞 하천이었습니다. 경기도에서 온 삼십 대 남성 김모 씨가 수영을 하다 물에 빠진 겁니다. 김 씨는 구조돼 곧바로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숨졌습니다. 다슬기를 잡다 목숨을 잃은 사고도 있었습니다. 어제 오후 다섯 시쯤 양구군 방산면 고방산리 수입천에서 다슬기를 잡던 서른두 살 에이씨가 물에 빠졌습니다. 에이씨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대원에 의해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. 어제 오전 아홉 시쯤 강릉시 안현동 인근 다리를 달리던 승용차가 난간을 들이받은 뒤 오 미터 아래 하천으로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이 사고로 운전자 일흔여덟 살 비씨와 동승자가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았습니다. 또 같은 날 오후 두 시 반쯤 원주시 반곡동 공단 사거리에서 드라마 촬영 중이던 소품 차량이 인도로 돌진해 스태프를 덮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이 사고로 스물아홉 살 김씨 등 다섯 명이 다쳤습니다. 화재도 있었습니다. 지난 주말 오전 여덟 시 반쯤 강릉시 옥계면의 한 시멘트 공장에서 불이 나 석회석 천 킬로그램을 태웠습니다. 소방당국은 빗물이 유입되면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홍승현입니다.